안녕하세요. 광명 삼육오 한의원 원장 김윤환입니다. 어, 저희 다이어트 프로그램은 이제 시작하게 되셨는데요. 어, 월 프로그램 기준으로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월 프로그램 시작하게 되면 우선 삼 일간 이제 비움의 과정을 거치게 되고, 삼 일 동안 이제 비움 과정을 할 때 환하고 선식을 드시게 되는데요. 일단 수분 섭취 많이 자주 해주시는 거 좋고요. 다만 한 번에 과량을, 아주 많은 양을 드시는 것만 조금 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환선식 이외에 다른 음식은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삼 일 동안 그래야 이제 제대로 비워지기 때문이고요. 어, 사 일째부터 쪽배탕하고, 어, 제한된 음식을 이제 드시게 되는데, 음식량, 특히 탄수화물량 잘 조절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짠 음식 가급적 안 드시는 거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정상 진행이 되실 겁니다. 어, 약을 복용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불편감 이제 말씀드릴게요. 가장 대표적인 건 이제 두통, 입마름, 뭐 어지럼증, 변비, 뭐 이런 종류들이 있습니다. 두근두근 거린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심하면 떨림을 호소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이제 약간 구분이 필요합니다. 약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반응, 그 다음에 다이어트 자체로 인해서 나타나는 반응, 구분이 필요합니다. 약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반응은 두근거림, 입마름, 두통 이런 종류입니다. 약이 몸에 압력을 주고 대사량을 높이고 에너지를 쓰게 만들기 때문에, 즉 달리 말해서 운동 효과를 주게 됩니다. 압력이 들어갔을 때 취약한 부분에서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게 두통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약을 복용했는데 내가 두통이 생겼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면 초기 이, 삼 일 정도는 약 복용량을 절반에서 삼분의 이 정도로 줄여서 몸을 적응시키시면 됩니다. 우선은 이제 그렇게 먼저 해보시고, 그래도 같은 종류의 불편감이 있으면 한의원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구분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변비나 어지럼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음식량을 줄여가지고 혈액을 많이 못 만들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불편감입니다. 약의 작용이라기보다는 다이어트의 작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종류의 불편감이 나타나는 것은 거꾸로 얘기하면 다이어트가 잘 진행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 다이어트가 멈춰 있을 때, 잘 안 될 때, 감량이 잘 안 될 때는 이런 종류의 불편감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안 계시거든요. 그래서 구분이 필요합니다. 어, 제가 너무 어지러운데 이 약을 계속 먹어도 될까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약작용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 드셔도 됩니다. 다만 다이어트가 너무 빠른 속도로 이루어지게 되면 좀 어지럼증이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약간 속도를 늦추시는 걸 권합니다. 마지막으로 약을 다 복용해 갈 즈음에 자동으로 배송이 오는 걸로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한 사, 오 일 정도 여유를 두고 반드시 한의원으로 전화 연락을 주셔서 추가 배송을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공이 팔공팔 구천오백 번 밑에 지금 나가는 번호로 연락을 꼭 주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